채널 2026 KFX-91 아이언 스펙터 전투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차세대 항공 우주 기술의 정점인 2026년형 KFX-91 아이언 스펙터 전투기에 대해 리뷰하겠습니다. 미래의 제공권을 위해 개발된 이 전투기는 공간 활용성과 다기능성을 모두 갖춘 전술 항공기의 혁신적인 진화를 보여줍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매끄럽고 날카로운 윤곽의 외형으로 낮은 레이더 반사율을 최적화한 디자인입니다. 기체는 5세대 스텔스 폴리머와 적응형 합금으로 제작되어 대부분의 조기 경보 시스템에 거의 감지되지 않습니다. 델타 윙 구조와 blended fuselage, 그리고 수납식 canard 날개 덕분에 초음속을 넘는 속도에서도 뛰어난 공기역학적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외피 코팅은 열 반응형으로 적외선 신호를 줄여 적대적인 환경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내부 공간과 배치로 들어가 보면 KFX-91의 조종석은 완전한 디지털 지휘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아날로그 패널은 제거되었고 그 자리를 파노라마형 홀로그램 인터페이스가 대체합니다. 조종사는 360도 증강현실 돔으로 둘러싸여 있어 완전한 상황 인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AI 보조 비행 제어 시스템은 반자율 및 완전 자율 작전을 지원하여 고속 다중 전투 상황에서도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동작 인식 및 시선 추적 센서는 장시간 임무 중 조종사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저지구 궤도까지 확장되는 임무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KFX-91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바로 준우주 궤도 비행 능력입니다. Dual mode scramjet 및 이온 추진 시스템 덕분에 이 전투기는 대기권뿐만 아니라 저궤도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160km 이상의 고도에 도달할 수 있으며 나노 냉각 플라즈마 실드와 탄소 매트릭스 외피로 재진입 시에도 최소한의 열 충격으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엔진은 퀀텀 플로 XJ-3000 dual 엔진으로 구성되며 총 320kN의 추력을 생성합니다. 수직 이착륙은 물론 애프터버너 가동 시 마하 5를 초과할 수 있으며 마하 3.5로 슈퍼크루즈를 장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양한 작전 지형과 전투 영역에서 유연한 전술 운용을 가능하게 하며 플라즈마 댐핑 배기 시스템으로 소음까지 억제되어 시각적, 청각적 스텔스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무장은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모듈형 무기 적재실은 smart payload matrix를 통해 비행 중에도 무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 레일건, 대위성 드론, 레이저 유도 스마트 폭탄, 에너지 기반 무기까지 임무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무장을 선택하고 배치합니다. 프로미셔스 AI는 목표 조정, 위협 예측, 대응 조치까지 실시간으로 처리하여 수동 조작 없이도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방어 시스템도 혁신적입니다. 전자기 필드 버퍼, 양자 chaff 분사기, 운동에너지 요격포드로 구성된 3중 방어돔은 레이더 유도 미사일부터 드론 군집 공격까지 광범위한 위협에 대응합니다. 또한 사이버 방어 스위트는 해킹이나 전자 교란을 차단하여 전장 상황에서도 통신과 제어를 완전히 유지합니다. 통신은 양자 암호화 중계 시스템으로 처리되며 지상 지휘부 및 위성, 동맹 유닛들과 실시간 연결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공유 속도는 즉각적이며 동맹 항공기나 무인 시스템, 지상 화력과의 정밀 공조를 이끌어냅니다. 유지 보수와 내구성 역시 큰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KFX-91은 nanobot 기반의 자가 진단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비행 중에도 실시간으로 시스템 상태를 점검합니다. 표면의 작은 손상은 스스로 복구할 수 있어 작전 성공률을 높이고 정비 시간도 단축됩니다. 부품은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최소한의 인력과 장비로도 전방 기지에서 빠르게 교체 가능합니다. 2026년형 KFX-91 아이언 스펙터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다영역 전장을 위한 완전한 플랫폼입니다. 스텔스, 궤도 비행, 극초음속 기동성, AI 기반 전투 지능까지 탑재한 이 전투기는 하늘과 우주를 지배할 진정한 스펙터라 할 수 있습니다. 국경을 순찰하거나 우주 자산을 방어하거나 고도 공중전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있어 그 어떤 임무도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더 많은 혁신적인 전투기 리뷰와 미래 항공기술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채널 2026 KFX-91 아이언 스펙터 전투기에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더 많은 첨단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